열두 시 반 고요 일몰 들으셨습니다. 이제 건반과는 작별할 시간입니다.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께 어, 갑자기 되게 횡하네. 이제 거의 후반부입니다. 사실 다 아시죠? 강의 계획서가 있어서. 강의 계획서. 다들 그 밖에 대왕클로버에 낙서 타임 보내셨네요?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라고, 뭐라고 해야 되지?
잘 간직해, 잘 간직하겠습니다.
<laughs> 어, 반응이 좋네요. 이야기를 하면은. 어.
어떤 사람이 저한테 어제 똥 먹으라 그래가지고 감사해 냠냠 했습니다. 자, 기지개 한번 켤까요? <laughs> 아, 오래 앉아 계시면 스트레칭 한번 하셔야 됩니다.
맞아요. 한번 기지개, 예, 또 강연이니까.
자, 기지개 한번 하나, 둘, 셋.
자,
아, 와, 장관이군요. <laughs> 아, 진짜.
시. 다 몸 푸셨죠? 네. 이제 진심을 다할 수 있겠군요. 심화! 반응이 안 좋을 것 같으면은.